내 집에 다 도착했거든요. 제 집에가 우리 집입니다. 이런 집에서 살고 있는 오두막장입니다. 오두막장. 당신들은 이런 집에서 살라면 사십니까? 이 부자들은 이런 집에 살라면 살도 하루도 못 살고 갈걸요. 적응도 안 될 테고. 호월학교 호텔처럼 살다가 운동 끝나고 이제 제 집에 도착해서 아이고 시원. 자, 아따 가지가 잘 자라네. 우리 이쁜 가지가 잘 자라. <laughs> 이렇게 모종을 너무 하단에다가 너무 빡빡하게 심어놔가지고 지금 완전히 겹쳐버려가지고 나중에 이제 익으면 따먹으려고 이렇게 물도 줬거든요. 이제 언제 자랄지 몰라. 지금 요 수박도 아래가 딱 숨어 있어요. 신기하더라고요. 이렇게 난 거 보면. <laughs>